안녕하세요. 안전보안관입니다. 어, 저희 음성 안내 경광등 사이렌을 구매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 제품은 오 미터 반경 안에 어, 적외선 감지나 인체 감지가 되면 어, 저장해 놓은 안내 멘트와 경광등이 바로 울립니다. 지금 어, 현장이 전기가 인가되지 않는다고 하셔서 저희가 건전지 케이스를 이렇게 해서 연결을 해 드렸습니다. 어, 보시면 에이에이 건전지 여덟 개가 들어가고요. 이 건전지는 어, 상시로 쓰시게 되면 이삼일에 한 번은 교체를 해주셔야 하는 불편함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렇게 건전지를 매일 교체하는 게 불편하셔서 전기를 인가해 쓰실 수 있습니다. 그럴 때는 반드시 이 십이 볼트 아답터입니다. 십이 볼트 아답터를 여기 이 기계에 연결하신 다음에 그리고 어, 이백이십 볼트에 꽂으셔야지 됩니다. 만약에 이거 생략하고 바로 이백이십 볼트에 꽂으면, 어, 쇼트가 나서 바로 터지거나 이, 타버립니다. 나중에, 어, 전기로 교체해 쓰실 때는 연락을 주세요. 그러면 어떻게 연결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 부분은 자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석으로 뜯다 붙였다 하실 수 있는 거고요. 이게 지금 이렇게 들어가면 열었다 닫았다 불편하실 수 있거든요. 그러면 좀 편하게 쓰신다 그러면 이 브라켓을 이렇게 저희가 드린 볼트가 있으니까 여기 이렇게 연결하셔서 부착하신 다음에 이렇게 떼었다 붙였다 하시면서 쓰시면 편리 하십니다. 그리고 안내 멘트는 언제든 교체하실 수 있으세요. 안내 멘트를 바꾸실 수 있다고 하셔서 저희가, 어, 특별히 사은품으로 요 유에스비 리더기에 에스디 카드를 넣어서 세트를 보내드립니다. 나중에 음성 멘트를 교체하실 때 연락 주시면 교체 방법을 자세하게, 어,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리모컨은 볼륨 조정을 할 수 있습니다. 볼륨을 높였다 낮췄다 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on off, on off 할 수 있습니다. 오 미터 정도 반경에서 리모컨 조정이 가능한데요. 어, 상황에 따라서 어, 실험을 해보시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어, 직접 한번 켜볼까요? 지금 여기 보시면 건전지가 여덟 개가 들어갑니다. 건전지를 넣어 보겠습니다.
开机。 지게차 작업구역입니다. 보행 시 주의하세요. 지게차 작업구역입니다. 보행 시 주의하세요.
볼륨을 내려보겠습니다. 다시 볼륨 올려보겠습니다.
지게, 지게차 자, 지, 지게차 작업구역입니다. 보, 지게차 작업구역입니다. 보행 시 주의하세요. 지, 지게차 작업구역입니다. 보행 시 주의하세요.
온오프입니다.
지게차 작업구역입니다. 보행 시 주의. 关机.
꺼졌습니다. 어, 만약에 어, 나는 소리 나는 거 싫고 경광등만 필요하다 하면 이 소리를 가장 적게 내려놓으시면 경광등만으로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开机. 지게차, 지게차 작업, 지게,
경광등만 나오죠? 볼륨을 높여보겠습니다.
지게차 작업구역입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볼륨을 가장 큰 것으로 세팅을 해서 보내드립니다. 깜짝 놀라실 수 있으니까 주의하시고요. 어, 볼륨은 상황에 맞게 어, 줄여 쓰시거나 하시면 됩니다. 어, 나머지는 한글 매뉴얼을 참조하시고요. 어, 언제든 궁금하신 건 전화주세요. 어, 음성 멘트를 교체할 때나 전기로 바꿔서 쓰실 때는 어, 연락을 꼭 주세요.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